그러니까 세척이 식기세척기가 좋아서 잘 됐네, 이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식기세척기 이 꽂는 방법을 아주 잘해서 식기세척이 잘 되는 경우가 더 많아요. 그래서 식기세척기도 중요하지만 잘 꽂아야 된다. 요거를 보여드리고 싶네요. 자, 그릇을 한번 쌓아 볼게요. 그릇을 쌓을 때는 방향이 이게 잘 잡혀져 있어요. 각도가 그릇이 잘 닦일 수 있도록 하는 각도로 놓여 있기 때문에 그 각도에 맞춰서 잘 쌓아 올리면 되는데, 조금 유의해야 될 사항은 이 플라스틱 용기예요. 플라스틱 용기는 물살에 잘 뒤집어져요. 그래서 이렇게 놓으시면 나중에 이렇게 휘닥 뒤집어져서 이렇게 물기가 쌓여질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아무리 건조 기능이 좋아도 건조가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럴 경우에는 얘는 이렇게 끼워 놓습니다. 이렇게. 아니면 이렇게 끼워 놔도 돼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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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한 칸 더 끼워서 이렇게 끼워 놓는 게 가장 건조도 잘 되고 세척도 잘 되는 각도예요. 그 다음에 컵은 이렇게 그냥 꽂아 놓으시면 되고요. 이렇게. 그리고 무게가 나가는 것들은 아무렇게나 끼워 놓으시면 돼요. 이런 데다가. 무게가 나가기 때문에 뒤집어질 염려가 없어서 그냥 대충대충 놓아도, 대신에 이렇게 놓으면 안 되겠죠. 이렇게 놓으면은 세척이 안 됩니다. 이렇게 뒤집어서 놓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또 하나, 이런 것들도 잘 뒤집어져요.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끼워 놔야 돼요. 이렇게 끼워서. 끼워 놓으실 때 거꾸로 이렇게 끼워 놓으셔도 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끼워 놓으세요. 이렇게. 잘 끼우기만 하면 됩니다. 이렇게. 얘를 어디 놓지? 이렇게. 이렇게 놓으시면 세척이 아주 잘 되죠. 그러니까 세척이 식기세척기가 좋아서 잘 됐네, 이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식기세척기 이 꽂는 방법을 아주 잘해서 식기세척이 잘 되는 경우가 더 많아요. 그래서 식기세척기도 중요하지만 잘 꽂아야 된다. 요거를 보여드리고 싶네요. 다시 끄고 이렇게 누르고 에코 모드에서 70도로 조정을 해서 스타트 버튼을 눌러서 세척을 합니다. 자, 이렇게 식기세척기를 마치고 나면 이렇게 열면 되는데 삐삐 소리가 나요. 그래서 열면 되는데 이렇게 이 식기세척기는 3단으로 되어 있어요. 3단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3단으로 되어 있고 맨 밑에 중간에 그 다음에 맨 위에는 수저를 넣을 수 있는 칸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식기세척기는 어떤 사람이 쓰면 좋냐면 테트리스를 잘하는 사람, 정리하기를 좋아하는 사람, 그리고 깔끔하게 뭔가 켜켜이 쌓아놓는 걸 잘하는 사람이 좋습니다. 그래서 식기세척기는 요거는 굉장히 좋게 사용하기 편리하게 되어 있는데 이 칸칸이 이렇게 많아요. 한쪽으로 잘 정리를 해서 끼워 넣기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요것도 이렇게 구조물이 이렇게 돼 있어 가지고 이게 뭔가 끼워 넣기가 좋아요. 이렇게. 그래서 잘 끼워 놓으면 고정이 잘 돼야 세척이 잘 되거든요. 그래서 고정을 잘 시킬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어서 좋고요. 이 높이도 높낮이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맨 위쪽에는 여기는 또 와인걸이가 있거든요. 그래서 집에서 와인 먹는 분 요즘 많아졌잖아요. 그래서 와인걸이를 이렇게 잘 고정할 수 있게 돼 있어서 이렇게 딱 고정하면 여기 와인 꽂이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와인을 딱 꽂을 수 있습니다. 와인 꽂이 한번 꺼내 볼게요. 이렇게 와인을 여기다 딱 놓고 여기에 이렇게 고정을 해서 여기다 딱 끼워 넣으면 됩니다. 이렇게 끼워 넣으면 흔들리지 않고 와인잔이 깨지지 않고, 사실 와인을 실제로 집에서 손세척을 하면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데다 끼워 놓고 하면 편리하기도 하고 안전하기도 하고, 와인잔 세척하다가 깨트린 적이 몇 번 있거든요. 세척을 안전하게 할 수 있어서 좋아요. 뺄 때도 이렇게 빼고, 이거 쓸모 없으면 여기다 걸어 놓으면 됩니다. 이렇게 걸어 놓고 빼고 할 수가 있어요. 같은 거 놓고요. 밑에는 조금 긴 접시나 아니면 큰 냄비 같은 거 놓으면 좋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높낮이 조절이 가능해요. 그래서 높낮이 조정을 하셔서 위로 아래로 약간씩 조정해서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맨 위쪽에는 여기는 이렇게 숟갈꽂이가 이렇게 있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숟갈꽂이가 이렇게 꽂아 놓기가 아주 잘 편하게 돼 있어서 이렇게 깔끔하게 닦입니다. 반짝반짝. 대신에 이 제올라이트 식기세척기는 조금 신경 써야 될 게 있는데, 보통 샴푸, 린스 하듯이 여기도 세척하고 린스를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좀 친환경 세제 요거 쓰고 있고요. 요거 dishwasher인데 사실 이게 건조도 잘 된다고 해서 이걸 쓰고 있고요. 또 하나는 린스를 쓰고 있어요. 린스를 얘는 꼭 넣어줘야지 잘 건조가 더 잘 됩니다. 다른 것들은 뚜껑을 이렇게 살짝 열어서 건조를 시키잖아요. 이 뚜껑이 살짝 오픈형으로 열리는데 얘는 제올라이트 식기세척기라서 이 안에 제올라이트란 광물이 들어있으면서 그 열로 인해서 건조를 시킵니다. 그래서 뚜껑을 열 필요가 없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 건조를 조금 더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는 이런 린스를 꼭 넣어주는 게 좋습니다. 린스는 어떤 거든 상관이 없는데 어쨌든 린스는 꼭 넣어주셔서 세척력, 건조력을 뛰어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무리 좋은 식기세척기라고 해도 잘 쌓아놓지 않으면 식기세척이 안 돼요. 그래서 방향을 제가 볼 때는 일률적으로 한쪽으로 배치를 하고 또 이쪽은 이렇게 배치를 하고 간격을 약간 두고 쌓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가급적이면 잘 끼워 넣으셔야 돼요. 대충대충 얹어 놓으면 얘가 가벼운 그릇일 때는 물살이 세기 때문에 물살이 이거 같은 경우에는 한쪽 방향으로 돼 있지 않아요. 이게 양쪽 여러 가지 각도가 다 달라요. 그 각도마다 부딪힐 때 그릇이 뽕 하고 이렇게 들어 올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그릇을 잘 고정될 수 있도록 이게 잘 마무리될 수 있게 많은, 라고 하죠? 미세한 구조물이 있기 때문에 그 구조물에 잘 끼울 수 있도록 다 끼워 놓으셔야 돼요. 그렇게 하면 건조는 아주 잘, 세척도 아주 잘 된다는 거. 요 점만 유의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처럼 뭔가 기계를 사용하기 좋아하고, 그리고 뭔가 가지런하게 두기를 좋아하고, 정리하기를 좋아하고, 무엇보다 나는 식기세척기를 통해서 식기가 좀 살균이 됐으면 좋겠어. 매번 삶을 수도 없는데 그러신 분들은 요걸 통해서 살균이 어느 정도 된다는 거. 그래서 그릇 손상을 최소화시키면서 살균시킬 수 있어서 좋고요. 조용해서 좋습니다. 그래서 손세척이 좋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실제로 손세척을 하면 그렇게 깨끗이 닦이지 않아요. 저도 손세척을 가끔 해요. 왜냐하면 너무 그릇이 적을 때는 손세척을 하지 않고 여기다 넣기에는 좀 번거롭거든요. 그래서 가끔 몇 개 안 되는 거 손세척을 하는데 손세척하고 딱 얼려 놓잖아요. 그럼 잘 보면 이렇게 다른 김치국물도 묻어있기도 하고, 그래서 저희 가족들이 식기세척기 안 쓰고 그냥 손세척을 한 경우에는 제가 한 번씩 여기에 넣어서 돌려주기도 합니다. 세척이 완벽하지 않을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 두 번, 세 번 정도는 제가 세척을 식기세척기로 하니까 식기도 깔끔하게 살균되고 깔끔하게 세척되고 조용하고, 또 저는 이거 세척기 돌리고 커피 한 잔 마실 수 있으니까 너무 좋아요.
전기 절약도 되고 물 절약도 되고 그리고 일단은 여유가 생기는 식기세척기 한번 생각해 보시는 건 어떠세요? 다음에 또 재미난 영상으로 또 뵐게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다음에 봬요. 안녕.